나이 들어 우습게 보이지 않으려면 다산 정약용의 품격 있는 말과 처신, 어른답게, 그러나 당당하게. 착하다는 말 좋게 들리지만 때로는 만만하다는 뜻으로 쓰이지 않던가요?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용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덕을 베풀되 경계를 잃지 말라. 오늘은 200년 전 다산 정약용 선생이 우리에게 남긴 처세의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되 절대 만만한 사람이 되지 않는 법. 그 균형의 기술을 함께 배워보시죠. 본론 1. 친절과 원칙 사이. 정약용 선생은 목민심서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너그러움만 있고 엄격함이 없으면 백성들이 게을러지고, 엄격함만 있고 너그러움이 없으면 백성들이 원망한다. 이 말씀 관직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상의 모든 관계에 적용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친구 관계에서 언제나 친절하고 베풀기만 하는 사람. 처음엔 좋은 사람으로 여겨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저 사람은 부탁하면 안 거절해. 저 사람한테는 함부로 해도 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약용 선생은 강조합니다. 친절은 베풀되 원칙은 지켜라. 도움은 주되 선을 명확히 하라. 본론 2. 말의 무게를 지키는 법. 다산 선생은 심경밀엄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가벼우면 신뢰를 잃고 말이 많으면 허물이 생긴다. 요즘 사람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이런 경험 많으시지 않습니까? 모임에 나가면 자꾸 말을 많이 하게 되고 아는 것도 모르는 것도 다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일 말입니다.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첫째, 확실하지 않으면 말하지 마라. 안다고 추측으로 말하지 말고 정말 아는 것만 말하라는 겁니다. 둘째, 약속은 신중하게 지킬 것만 하라. 그래, 내가 해줄게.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못 지키면 신뢰를 잃습니다. 셋째, 침묵도 답이다. 모든 질문에 답할 필요 없습니다. 때로는 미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말의 무게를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천마디 말보다 무겁습니다. 본론 3. 거절의 기술. 정약용 선생은 아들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의롭지 못한 일은 친구가 부탁해도 거절하고, 의로운 일은 원수가 청해도 도우라. 이 얼마나 명쾌한 기준입니까? 문제는 우리가 이 기준 대신 다른 기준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섭섭해할까봐, 나 때문에 관계가 틀어질까봐, 나만 나쁜 사람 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려다가 쉬운 사람이 되고 맙니다. 다산 선생은 말씀하십니다.
거절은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이라고. 거절할 때는 이렇게 하십시오. 단호하되 정중하게. 죄송하지만 그 일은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이유를 길게 늘어놓지 마십시오. 변명이 길수록 빌미가 됩니다. 대안을 제시할 필요 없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주는 순간 결국 또 당신이 하게 됩니다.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의롭지 못한 일을 거절하는데 왜 미안해해야 합니까? 본론 4. 도움의 원칙. 정약용 선생은 경세유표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급한 것을 도와주되 계속 의지하게 만들지는 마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물고기를 주지 말고 낚시를 가르치라는 그 유명한 말과 같은 뜻입니다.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한 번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두 번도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 네 번 계속 도와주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당신은 영원한 해결사가 되어버립니다. 진짜 도움은 이런 겁니다. 당장의 위기는 함께 넘기되 다음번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고 그 다음엔 지켜보기만 하는 것. 이게 진정한 도움입니다. 본론 5. 감정과 이성의 균형. 다산 선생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따뜻하되 판단은 냉정하라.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실수합니다. 특히 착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그렇습니다. 누군가 눈물을 보이면 마음이 약해지고, 누군가 사정을 하면 거절을 못하고, 누군가 어려운 처지를 말하면 다 들어주고, 그러다가 나중에 보면 이용당한 자신을 발견합니다. 정약용 선생의 지혜는 이겁니다. 감정은 공감하되 판단은 따로 하라. 당신 사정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안 됩니다. 이 두 문장이 동시에 성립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과 그 사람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본론 6. 체면과 실속. 목민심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명예를 탐하지 말되 명예를 더럽히지도 마라. 이게 참 어려운 균형입니다. 체면 때문에 손해보는 것도 어리석고 체면을 완전히 버리는 것도 위험합니다. 정약용 선생이 제시한 원칙은 이렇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체면은 버려도 되지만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체면은 꼭 지켜라. 예를 들어볼까요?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 잘못되었을 때, 아, 됐어요, 괜찮아요 하며 넘어가는 게 미덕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게 당신의 권리를 침해한 일이라면, 그게 명백히 잘못된 일이라면, 그럴 땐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원칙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 본론 7. 경계를 지키는 지혜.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가까이 지내되 선을 넘지 못하게 하라. 모든 관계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부모 자식 사이에도, 친구 사이에도 경계가 있습니다. 문제는 좋은 사람들이 이 경계를 잘 못 끊는다는 겁니다. 우리 사이에 무슨 경계가 필요해? 이렇게 생각하다가 나중에 큰 상처를 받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지키십시오. 사생활은 나누되 모든 걸 다 말하지는 마십시오. 시간을 함께하되 24시간 연락 가능한 사람이 되지는 마십시오. 도움을 주되 모든 문제의 해결사가 되지는 마십시오. 친절하되 함부로 대해도 되는 사람이 되지는 마십시오. 경계가 있어야 관계가 오래갑니다. 울타리가 있어야 정원이 아름다운 법입니다. 본론 8. 평판관리의 지혜. 다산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평판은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지만 나쁜 평판은 한순간에 생긴다. 평판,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일수록 평생 쌓아온 평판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좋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다가 정작 아무에게도 신뢰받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쪽에도 좋고 저쪽에도 좋은 말을 하지 마십시오. 결국 양쪽 모두에게 신뢰를 잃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약속하지 마십시오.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하십시오. 잘못이 있으면 인정하십시오. 변명하지 말고 숨기지 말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마디면 됩니다. 진짜 좋은 평판은 모두에게 칭찬받는 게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기억되는 겁니다. 본론 9. 나이 들어서의 처신. 정약용 선생은 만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이고 덕은 쌓아라. 이 말씀 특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경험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말하고 싶은 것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합니다. 나이 든 사람의 잔소리만큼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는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의 조언은 이렇습니다. 물어보지 않으면 조언하지 마라. 옛날 이야기는 짧게 요점만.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 말 조심하라. 듣는 것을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하라. 나이가 들수록 존경받는 어르신이 될 것인가, 피하고 싶은 꼰대가 될 것인가. 그 갈림길은 바로 말을 줄이고 경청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 마무리. 정약용 선생께서 아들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되어라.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되지 마라. 좋은 사람 되려다 쉬운 사람 되지 마십시오. 친절하되 만만하지 않고, 베풀되 이용당하지 않고, 도우되 의존하게 만들지 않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로운 삶입니다. 200년 전 다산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울림이 있는 이유는 사람 사는 이치는 예나 지금이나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한 번은 안 됩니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한 번은 부탁을 거절해 보십시오. 한 번은 당신의 원칙을 지켜보십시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지나면 당신은 더 이상 쉬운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좋은 사람이 되되 결코 만만한 사람은 되지 마십시오. 그것이 정약용 선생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모두 존중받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